한 남자가 옆집에서 나는 자동차 경적 소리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었다. 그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다. 나한테 마법의 힘이 있다면 저 차가 여기 올 때마다 바퀴 4개를 전부 펑크낼 텐데. 아니면 경적에 소음기를 달아 빵빵거리는 소리가 안 나게 하든지. 마법의 힘만 있다면 그렇게 하고 싶어. 그러자 아내가 대답했다. 아니에요. 당신한테 마법의 힘이 있다면 저런 경적 소리에는 신경 쓰지 않을 거예요. 마음을 가라앉히면 모든 외부적인 영향에 더는 반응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 뉴욕 라과디아 공항 바로 옆에서도 US 오픈 테니스 선수권 대회를 관람할 수 있다. 나는 선수들이 머리 위로 날아가는 비행기 소음에 아랑곳하지 않고 경기에 집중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놀라움을 금할 수 없다. 그런데 나 역시 테니스를 칠 때 옆에서 착암기가 돌아가는 줄도 모르고 경기에 집중하곤 했다. 경기 상대는 착암기 소리 때문에 힘들어했지만 나는 오롯이 테니스 공에만 집중했다. 경기 혹은 집중력이 필요한 활동을 잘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안다. 이 이야기를 하니 몇 년 전 가족들과 하와이로 휴가 갔을 때 있었던 일이 떠오른다. 일주일 동안 나는 매일 아침 5시 반에 일어나 호텔 옆 잔디로 명상을 하러 나갔다. 어느 날 매트 위에 앉아 더 없는 기쁨의 상태를 느끼고 있었다. 신성한 에너지가 척추를 타고 오르내리는 게 느껴졌고 정말 좋은 기분이었다. 그런데 갑자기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왔다. 고개를 들어 위를 올려다보니 심술궂은 얼굴에 입에 담배를 물고 양팔은 문신으로 가득한 남자가 서 있었다. 그는 잔디를 깎고 있었다. 처음에는 오, 안 돼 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매트를 정리하고 떠나려 했다. 그때 갑자기 직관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다.
돌아가, 돌아가서 이걸 이용해봐. 이건 형이상학적 경험이야. 에고의 목소리가 아니었다. 내면에서 들려오는 메시지였다. 뭐라고? 하지만 다시 매트를 깔고 약 2분 만에 다시 명상 상태로 돌아갔다. 내면의 직관이 말했다. 잔디 깎는 기계 소리를 주문처럼 사용해봐. 그래서 부릉부릉부릉 소리를 들을 때마다 생각했다. 오, 좋아. 그랬더니 다시 더없이 행복한 상태로 돌아갔다. 잔디를 깎던 남자가 내 곁으로 왔고 기계 소리가 믿기 힘들 정도로 커졌다. 나는 생각했다. 신이시여, 저는 여기에 있고 여기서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아침 6시에 잔디 깎는 사람을 제게 보내셨나요? 그렇군요. 저를 시험하시는군요. 10분 정도 지나자 마침내 잔디 깎기가 끝났다. 나는 행복했다. 지금까지 살면서 들어본 소리 가운데 가장 시끄러운 소리를 들으면서 나는 그 평화로운 곳으로 다시 돌아갔다. 잔디 깎던 친구가 다시 돌아왔다. 이번에는 잔디 라인을 정리하는 기계를 들고 있었다. 이 남자는 내 매트의 라인까지 정리할 기세였다. 나는 생각했다. 신이시여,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 소리를 진언으로 삼겠습니다. 저는 여기 머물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바꿔놓아야겠죠. 잔디 깎는 남자가 내가 앉아있는 매트 바로 옆으로 왔다. 나는 계속 머물러 있었다. 집중을 방해하는 요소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약 30분 동안 그렇게 있었지만 잔디 깎는 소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명상에 집중하기가 쉬웠다. 그는 잔디 깎는 일을 끝냈고 내 명상도 끝났다. 나는 정말 무아지경에서 빠져나온 기분이었다. 그런 명상을 끝내고 나면 날아갈 듯한 기분이 든다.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이곳에는 오로지 나를 위하고 세상을 위하는 사랑과 조화로움, 평온함 뿐이다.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다가올 수 없다.
명상을 끝내고 잔디 깎는 남자에게 다가가자 그 사람이 매우 긴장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내 키가 그 사람보다 30cm는 더 컸다는 걸 기억하자. 그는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이 사람은 나랑 싸우려고 할 거야. 주머니에 손을 넣었더니 $8가 있어서 그에게 주었다. 그리고 말했다. 여기 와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제겐 당신이 필요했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는 표정으로 그가 쳐다봤지만 나는 미소를 띠며 자리를 떠났다. 그 일은 인생이 레몬을 건네면 그걸로 레모네이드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증명한 최고의 경험이었다. 그날 나는 무슨 일이 생기든 우리 마음속에는 그 일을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걸 배웠다. 누구나 매일의 일상에 잔디 깎는 사람이 찾아온다. 그 사람을 대하는 방법과 상황에 대처하는 방법이 우리의 변화로 이어지는 길이다. 자연스러움이라는 법칙에 순응하기. 다음의 내용을 생각해보자. 음식을 한 입 물고 씹으면 우리 몸은 영양분을 흡수하기 위해 많은 일을 한다. 샐러드를 한 입 먹었다면 입속에는 양상추와 토마토가 들어있다. 음식을 잘 씹을 수 있도록 침이 나온다. 하지만 침을 흘리지는 않으려 노력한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몸은 정확하게 알고 있다. 우리는 음식을 삼킬 때 음식이 도로 올라오지 않고 잘 내려가는지 목구멍이나 식도의 연동작용을 감시하지는 않는다. 음식이 올라와 코로 들어가는 법은 없다. 물론 어쩌다 한 번씩 있을 수도 있지만 말이다. 하지만 음식을 먹으면서 이렇게 말하지는 않는다. 잠깐만. 나 음식이 코로 올라왔어. 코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말이야. 음식은 들어가야 할 곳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분해된다.
토마토와 커다란 양상추 조각이 우리 몸속을 떠다니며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지? 라고 말하지는 않는다. 우리는 음식을 씹고 각각의 효소가 음식 조각을 처리한다. 음식 조각은 소화기관을 따라 정확히 가야 할 곳으로 내려갔다가 그 후에는 영양분으로 분해되어 전부 다른 신체 기관으로 간다. 필요하다면 토마토에 들어있는 어떤 성분이 발가락에 떨어질지 모른다. 우리가 일부러 뭔가를 하지 않아도 우리 몸 곳곳의 기관은 적절한 영양분을 공급받고 있다. 세상에, 이 모든 일을 다 했네. 음식을 소화하느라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 췌장과 십이지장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해야겠어. 아, 이 양상추를 어떻게 배설물로 만들지? 어떻게 하면 몸 밖으로 빼낼 수 있는 거야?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는다. 그런 일을 하느라 바쁜 게 아니다. 그러지 않아도 소화기관은 완벽하게 작동한다. 우리의 심장도 하루도 빼놓지 않고 매일 하루에 수천 번씩 뛴다. 그렇게 수천 번씩 뛰어 피를 뿜으라고 심장에게 말할 필요는 없다. 그런 일은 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래도 우리는 몸 전체를 통제하고 있다. 깨우침도 그와 같다. 인간으로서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는 그냥 일어나는 일이다. 전부 그렇다. 이건 깨우친 사람의 답일까? 여기서 내가 높은 의식을 사용하는 걸까? 정신적으로 높은 의식에 이르렀는지 모르겠어. 내가 조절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계속 이런 생각을 하면서 돌아다니지는 않는다. 일부러 심장을 뛰게 하거나 소화기관을 움직이게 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다. 우리가 조화로운 상태라면 모든 게 완벽하게 이루어진다. 그렇지 않은 상태라면 마치 토마토와 양상추를 제자리에 보내려고 애쓰는 것과 같은 모습일 것이다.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혼란스럽고 당황스러울 것이다. 우리는 아무리 애써도 심장을 뛰게 할 수 없다. 심장은 자연스럽게 뛴다.
내 모습도 그렇게 봐야 한다. 자연스럽고 완벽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라. 그러기 위해서는 모두를 존중하고 사랑하면서 동시에 자신에게 집중해야 한다. 여기서 말하는 자연스러움은 소화기관이나 심폐기관을 움직이는 이치와 똑같다. 우리 몸에서는 필요한 효소가 순간적으로 나오고 전부 완벽하게 움직인다. 사람들이 서로 관계를 맺는 방식에서부터 우리 몸이 기능하는 방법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적용되는 특정한 규칙과 법칙이 있다. 깨우침은 세상을 초월하는 섭리와 조화를 이루었을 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깨우침은 찾는 게 아니다. 이해할 필요도 동의할 필요도 없다. 그냥 그것이 섭리라는 걸 알기만 하면 된다. 깨우침이란 사실 있는 그대로의 상태를 조용히 받아들이는 일 이상의 그 어떤 것도 아니다. 상황을 개선하려는 바람도 자연스러운 상태다. 그러므로 그런 바람과 함께 배움을 얻는다. 상황을 개선하는 일, 즉 다른 사람을 돕고 베풀고 사랑을 펼치는 일에 집중하면 그런 마음을 세상에 펼칠 수 있을 때 높은 의식의 일부가 된다. 한 남자가 옆집에서 나는 자동차 경적 소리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었다. 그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다. 나한테 마법의 힘이 있다면 저 차가 여기 올 때마다 바퀴 4개를 전부 펑크낼 텐데. 아니면 경적에 소음기를 달아 빵빵거리는 소리가 안 나게 하든지. 마법의 힘만 있다면 그렇게 하고 싶어. 그러자 아내가 대답했다. 아니에요. 당신한테 마법의 힘이 있다면 저런 경적 소리에는 신경 쓰지 않을 거예요.
마음을 가라앉히면 모든 외부적인 영향에 더는 반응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 뉴욕 라과디아 공항 바로 옆에서도 US 오픈 테니스 선수권 대회를 관람할 수 있다. 나는 선수들이 머리 위로 날아가는 비행기 소음에 아랑곳하지 않고 경기에 집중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놀라움을 금할 수 없다. 그런데 나 역시 테니스를 칠 때 옆에서 착암기가 돌아가는 줄도 모르고 경기에 집중하곤 했다. 경기 상대는 착암기 소리 때문에 힘들어했지만 나는 오롯이 테니스 공에만 집중했다. 경기 혹은 집중력이 필요한 활동을 잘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안다. 이 이야기를 하니 몇 년 전 가족들과 하와이로 휴가 갔을 때 있었던 일이 떠오른다. 일주일 동안 나는 매일 아침 5시 반에 일어나 호텔 옆 잔디로 명상을 하러 나갔다. 어느 날 매트 위에 앉아 더 없는 기쁨의 상태를 느끼고 있었다. 신성한 에너지가 척추를 타고 오르내리는 게 느껴졌고 정말 좋은 기분이었다. 그런데 갑자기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왔다. 고개를 들어 위를 올려다보니 심술궂은 얼굴에 입에 담배를 물고 양팔은 문신으로 가득한 남자가 서 있었다. 그는 잔디를 깎고 있었다. 처음에는 오, 안 돼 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매트를 정리하고 떠나려 했다. 그때 갑자기 직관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다. 돌아가, 돌아가서 이걸 이용해봐. 이건 형이상학적 경험이야. 에고의 목소리가 아니었다. 내면에서 들려오는 메시지였다. 뭐라고? 하지만 다시 매트를 깔고 약 2분 만에 다시 명상 상태로 돌아갔다. 내면의 직관이 말했다. 잔디 깎는 기계 소리를 주문처럼 사용해봐. 그래서 부릉부릉부릉 소리를 들을 때마다 생각했다. 오, 좋아. 그랬더니 다시 더없이 행복한 상태로 돌아갔다.
잔디를 깎던 남자가 내 곁으로 왔고 기계 소리가 믿기 힘들 정도로 커졌다. 나는 생각했다. 신이시여, 저는 여기에 있고 여기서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아침 6시에 잔디 깎는 사람을 제게 보내셨나요? 그렇군요. 저를 시험하시는군요. 10분 정도 지나자 마침내 잔디 깎기가 끝났다. 나는 행복했다. 지금까지 살면서 들어본 소리 가운데 가장 시끄러운 소리를 들으면서 나는 그 평화로운 곳으로 다시 돌아갔다. 잔디 깎던 친구가 다시 돌아왔다. 이번에는 잔디 라인을 정리하는 기계를 들고 있었다. 이 남자는 내 매트의 라인까지 정리할 기세였다. 나는 생각했다. 신이시여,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 소리를 진언으로 삼겠습니다. 저는 여기 머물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바꿔놓아야겠죠. 잔디 깎는 남자가 내가 앉아있는 매트 바로 옆으로 왔다. 나는 계속 머물러 있었다. 집중을 방해하는 요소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약 30분 동안 그렇게 있었지만 잔디 깎는 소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명상에 집중하기가 쉬웠다. 그는 잔디 깎는 일을 끝냈고 내 명상도 끝났다. 나는 정말 무아지경에서 빠져나온 기분이었다. 그런 명상을 끝내고 나면 날아갈 듯한 기분이 든다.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이곳에는 오로지 나를 위하고 세상을 위하는 사랑과 조화로움, 평온함 뿐이다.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다가올 수 없다. 명상을 끝내고 잔디 깎는 남자에게 다가가자 그 사람이 매우 긴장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내 키가 그 사람보다 30cm는 더 컸다는 걸 기억하자. 그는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이 사람은 나랑 싸우려고 할 거야. 주머니에 손을 넣었더니 $8가 있어서 그에게 주었다. 그리고 말했다. 여기 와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제겐 당신이 필요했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는 표정으로 그가 쳐다봤지만 나는 미소를 띠며 자리를 떠났다. 그 일은 인생이 레몬을 건네면 그걸로 레모네이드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증명한 최고의 경험이었다. 그날 나는 무슨 일이 생기든 우리 마음속에는 그 일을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걸 배웠다.
누구나 매일의 일상에 잔디 깎는 사람이 찾아온다. 그 사람을 대하는 방법과 상황에 대처하는 방법이 우리의 변화로 이어지는 길이다. 자연스러움이라는 법칙에 순응하기. 다음의 내용을 생각해보자. 음식을 한 입 물고 씹으면 우리 몸은 영양분을 흡수하기 위해 많은 일을 한다. 샐러드를 한 입 먹었다면 입속에는 양상추와 토마토가 들어있다. 음식을 잘 씹을 수 있도록 침이 나온다. 하지만 침을 흘리지는 않으려 노력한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몸은 정확하게 알고 있다. 우리는 음식을 삼킬 때 음식이 도로 올라오지 않고 잘 내려가는지 목구멍이나 식도의 연동작용을 감시하지는 않는다. 음식이 올라와 코로 들어가는 법은 없다. 물론 어쩌다 한 번씩 있을 수도 있지만 말이다. 하지만 음식을 먹으면서 이렇게 말하지는 않는다. 잠깐만. 나 음식이 코로 올라왔어. 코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말이야. 음식은 들어가야 할 곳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분해된다. 토마토와 커다란 양상추 조각이 우리 몸속을 떠다니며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지? 라고 말하지는 않는다. 우리는 음식을 씹고 각각의 효소가 음식 조각을 처리한다. 음식 조각은 소화기관을 따라 정확히 가야 할 곳으로 내려갔다가 그 후에는 영양분으로 분해되어 전부 다른 신체 기관으로 간다. 필요하다면 토마토에 들어있는 어떤 성분이 발가락에 떨어질지 모른다. 우리가 일부러 뭔가를 하지 않아도 우리 몸 곳곳의 기관은 적절한 영양분을 공급받고 있다. 세상에, 이 모든 일을 다 했네. 음식을 소화하느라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 췌장과 십이지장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해야겠어. 아, 이 양상추를 어떻게 배설물로 만들지? 어떻게 하면 몸 밖으로 빼낼 수 있는 거야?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는다. 그런 일을 하느라 바쁜 게 아니다. 그러지 않아도 소화기관은 완벽하게 작동한다. 우리의 심장도 하루도 빼놓지 않고 매일 하루에 수천 번씩 뛴다.
그렇게 수천 번씩 뛰어 피를 뿜으라고 심장에게 말할 필요는 없다. 그런 일은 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래도 우리는 몸 전체를 통제하고 있다. 깨우침도 그와 같다. 인간으로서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는 그냥 일어나는 일이다. 전부 그렇다. 이건 깨우친 사람의 답일까? 여기서 내가 높은 의식을 사용하는 걸까? 정신적으로 높은 의식에 이르렀는지 모르겠어. 내가 조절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계속 이런 생각을 하면서 돌아다니지는 않는다. 일부러 심장을 뛰게 하거나 소화기관을 움직이게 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다. 우리가 조화로운 상태라면 모든 게 완벽하게 이루어진다. 그렇지 않은 상태라면 마치 토마토와 양상추를 제자리에 보내려고 애쓰는 것과 같은 모습일 것이다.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혼란스럽고 당황스러울 것이다. 우리는 아무리 애써도 심장을 뛰게 할 수 없다. 심장은 자연스럽게 뛴다. 내 모습도 그렇게 봐야 한다. 자연스럽고 완벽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라. 그러기 위해서는 모두를 존중하고 사랑하면서 동시에 자신에게 집중해야 한다. 여기서 말하는 자연스러움은 소화기관이나 심폐기관을 움직이는 이치와 똑같다. 우리 몸에서는 필요한 효소가 순간적으로 나오고 전부 완벽하게 움직인다. 사람들이 서로 관계를 맺는 방식에서부터 우리 몸이 기능하는 방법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적용되는 특정한 규칙과 법칙이 있다. 깨우침은 세상을 초월하는 섭리와 조화를 이루었을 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깨우침은 찾는 게 아니다. 이해할 필요도 동의할 필요도 없다. 그냥 그것이 섭리라는 걸 알기만 하면 된다. 깨우침이란 사실 있는 그대로의 상태를 조용히 받아들이는 일 이상의 그 어떤 것도 아니다.
상황을 개선하려는 바람도 자연스러운 상태다. 그러므로 그런 바람과 함께 배움을 얻는다. 상황을 개선하는 일, 즉 다른 사람을 돕고 베풀고 사랑을 펼치는 일에 집중하면 그런 마음을 세상에 펼칠 수 있을 때 높은 의식의 일부가 된다.